흠칫해서 돌아보았다. 뭔가 하얀 것이 셔터 바로 앞에 종이상자 속으로 툭 떨어지는 게 보였다. 손전등으로 종이상자 안을 비춰보았다. 아무래도 편지 같았다. 한순간에 온몸의 피가 수런거렸다. 누군가 방금 셔터의 우편함에 넣고 간 것이다. 이런 시간에 이런 폐가에 집배원이 우편물을 배달해줄 리는 없다. 그렇다면 이 집에 자신들이 있다는 것을 눈치챈 누군가가 뭔가를 알려주려고 다녀갔다는 얘기가 된다. 아스야는 심호흡을 하고 우편함 투입구 뚜껑을 살그머니 열어 바깥 상황을 살펴보았다. 혹시 경찰차가 둘러싸고 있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했지만 예상과 달리 바깥은 깜깜할 뿐이었다. 인기척도 없었다. 조금쯤 마음이 놓여서 편지를 집어들었다. 앞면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다. 뒤집어보니 동그스름한 글씨체로 달토끼라고 써있었다. 그 편지를 들고 안방으로 돌아왔다. 두 사람에게 보여줬더니 둘 다 으스스하다는 표정이었다. 무슨 편지래? 전부터 거기 있었던 거 아니야? 쇼타가 말했다. 아니야, 누군가 방금 집어넣고 갔어. 우편함에서 떨어지는 걸 내 눈으로 똑똑히 봤으니까 틀림없어. 게다가 이 봉투 좀 봐. 새 것이잖아. 전부터 거기 있었던 봉투라면 이보다 훨씬 더 때를 탔겠지. 고에이가 큼직한 몸을 잔뜩 웅크렸다. 경찰인가? 나도 그 생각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경찰이라면 이런 흐리터분한 짓은 안 해. 그건 그래. 쇼타가 중얼거렸다. 경찰이 달토끼라는 달달한 이름을 쓸 리도 없고. 그럼 대체 누구냐고. 고에이가 불안한 듯 까만 눈동자를 굴렸다. 아스야는 봉투를 찬찬히 들여다보았다. 손으로 느껴지는 감촉으로는 제법 두툼했다. 편지라고 한다면 꽤 긴 편지다. 이걸 우편함에 넣은 사람은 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려는 것인가? 아니, 아니야. 아스야는 고개를 저었다. 이건 우리한테 보낸 편지가 아니야. 왜냐고 묻듯이 두 사람이 동시에 아스야를 올려다보았다. 생각해봐. 우리가 이 집 들어오고 얼마나 됐냐? 짤막한 메모라면 모르지만 이 정도로 두툼한 편지를 쓰려면 적어도 30분 이상은 걸릴 거라고. 응, 맞는 말이야. 쇼타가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이게 꼭 편지라고는 할 수 없잖아.
하긴 그렇지. 아쓰야는 다시 편지 봉투에 시선을 떨구었다. 날개에 풀칠을 해서 단단히 봉한 편지였다. 마음을 정하고 그 부분을 손끝으로 잡았다. 야, 뭐 하려고? 쇼타가 물었다. 뜯어봐야지. 편지를 읽어보는 게 가장 얘기가 빨라. 그래도 우리한테 온 편지가 아니잖아. 고헤이가 말했다. 남의 편지를 마음대로 뜯어보는 건 안 좋은 일이야. 어쩔 수 없잖아. 받는 사람 이름도 없고. 아쓰야는 봉투를 뜯었다. 장갑을 낀 채 손가락을 넣어 편지지를 빼냈다. 펼쳐보니 파란 잉크로 쓴 글씨가 빼곡히 이어졌다. 첫 문장은 처음으로 상담 편지를 드립니다. 라는 것이었다. 뭐야 이게? 아쓰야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고헤이와 쇼타가 옆에서 고개를 들이밀고 넘어다 보았다. 그것은 실로 기묘한 편지였다. 처음으로 상담 편지를 드립니다. 저는 달토끼라고 합니다. 여자예요. 사정이 있어서 이름을 밝히지 못하는 점을 양해해 주세요. 실은 제가 현역으로 뛰고 있는 운동선수예요. 죄송하지만 어떤 종목인지는 밝힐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제 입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쑥스럽지만 나름대로 괜찮은 성적을 올려서 내년에 있을 올림픽 대표 후보자에 이름이 올라 있거든요. 제가 종목을 밝히면 누구인지 대충 짐작해버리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하려는 상담은 제가 올림픽 대표 후보자라는 것을 숨기고서는 밝힐 수 없는 내용이랍니다. 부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를 가장 잘 이해해주고 누구보다 큰 도움과 전폭적인 응원을 해주는 사람이에요. 제가 올림픽에 나가는 것을 진심으로 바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치르겠다고 말해주는 사람이에요. 실제로 지금까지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런 헌신적인 도움 덕분에 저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었죠. 어떤 힘든 연습도 그 사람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어요. 오로지 올림픽 무대에 서는 것만이 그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악몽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작스럽게 그가 쓰러진 거예요. 병명을 듣고 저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암이었어요. 치유될 가망이 거의 없고 앞으로 기껏해야 반년 정도? 라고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만 얘기해 주셨어요. 하지만 아마 그 사람도 대강 짐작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병원에 누워있으면서도 자신의 병은 전혀 개의치 말고 경기에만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면서요. 그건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합숙이며 해외 원정 같은 훈련 일정이 빡빡하게 짜여 있으니까요. 올림픽 대표로 선발되려면 지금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도 머리로는 충분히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 경기에 출전할 선수가 아닌 또 하나의 나는 그 사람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훈련 따위는 내팽개치고 그 사람 곁을 지키며 간호해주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사실은 그에게 올림픽 출전을 포기하겠다고 말해버린 적도 있어요. 하지만 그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얼마나 슬퍼 보였는지 지금 다시 생각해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네요. 제발 그런 생각은 하지 마라. 네가 올림픽에 나가는 게 내 가장 간절한 꿈이니까 제발 그 꿈을 깨뜨리지 말아달라고 눈물로 호소하더군요. 무슨 일이 있어도 네가 올림픽 무대에 설 때까지는 죽지 않겠다. 그러니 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꼭 약속하라고 했습니다. 그가 어떤 병에 걸렸는지 가족에게는 아직 말하지 못했어요. 올림픽이 끝나는 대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양쪽 집안 어느 쪽에도 차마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결단을 내리지 못한 채 그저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훈련에도 전혀 집중할 수 없어서 당연한 일이지만 실력도 오르지 않아요. 이러느니 지금 당장 훈련을 중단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머리를 쳐듭니다. 하지만 그의 슬픈 얼굴을 떠올리면 도저히 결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 혼자서 고민하던 중에 우연히 나미야 잡화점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쩌면 뭔가 좋은 충고를 해주시지 않을까. 한 가닥 희망을 담아 이렇게 상담 편지를 보내기로 했어요. 반신용 봉투와 함께 넣었습니다. 부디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달토끼 드림.
편지를 다 읽고 셋이서 서로를 마주보았다. 이게 뭐지? 가장 먼저 입을 연 것은 쇼타였다. 왜 이런 편지를 여기에 보낸 거야? 너무나 고민이 되어서 그랬겠지. 고헤이가 말했다. 그렇다고 써있잖아. 그건 나도 알아. 왜 고민 상담 편지를 잡화점 우편함에 넣었느냐는 거야. 게다가 망해버려서 이제는 아무도 없는 잡화점에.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고헤이, 너한테 물어본 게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말해본 것뿐이라고. 대체 뭐냐 이게. 두 사람의 대화를 한 귀로 흘리면서 아스야는 봉투 속을 들여다보았다. 반으로 접힌 새 봉투가 들어있고 받는 사람 칸에는 달토끼라고 사인펜으로 적혀 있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마침내 그도 입을 열었다. 누가 장난을 치는 것도 아닐 테고 이거 진짜 상담을 하는 거잖아. 게다가 상당히 심각해. 혹시 집을 착각한 거 아닐까? 쇼타가 말했다. 어디 다른 곳에 고민을 상담해주는 잡화점이 있는데 거기하고 착각한 모양이네. 틀림없어. 아스야는 손전등을 들고 일어섰다. 가게 이름을 다시 확인해보고 올게. 뒷문을 통해 밖으로 나와 가게 앞으로 돌아갔다. 흐릿한 간판을 손전등으로 비춰보았다. 골똘히 시선을 집중해서 확인했다. 페인트가 벗겨져 알아보기 힘들었지만 잡화점 앞에 있는 글씨는 분명 나미야인 것 같았다.